우리 서로를 축복합시다. 당신은 하나님의 보물 제일호입니다 하고 서로를 축복합시다. 당신은 하나님의 보물 제일호입니다. 아멘. 제일이삼 알오티씨 영혼응답의 시작, 말씀 안에 거하라. 아, 오늘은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받겠습니다. 아, 이 세상의 문제가 우리 부모 문제나 자녀 문제가 아니고, 아, 사랑과 윤리 도덕 문제가 아닙니다. 그죠? 그리고 정치 이념 문제가 아, 아니라 영적 문제로 이 세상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아, 예수님을 만나야만 해결되는 아, 문제입니다. 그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만나야 되는데 우리 마태복음 구 장 십이 절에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우리 마태복음 구 장 십이 절에 건강한 자에게는 뭐가 없다고 그랬습니까? 의사가 쓸데없고, 내가 건강하다 하는 데는 의사가 뭐 쓸데가 없습니다. 의사는 누구에게 필요하냐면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죠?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신 예수님 이렇게 했는데 그 문제가 나의 문제다. 우리 눈에 드러나지 않지만 그래서 삼천 마리, 육천 마리 군대 귀신 들린 그 사람이 막 육신적으로 막 무덤에 있는 것 같이 있지는 않지만 그런 영적 상태가 지금 우리의 문제인지를 저는 믿습니다. 왜냐하면 로마서 삼 장 십 절 말씀에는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어, 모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다고 그랬습니다. 의인은 없다고 그랬습니다. 그죠? 동일하게 오늘 군대 귀신 들린, 그죠? 이 귀신의 영향력을 다 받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을 말씀에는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죄를 어떤 죄냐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그 죄. 그래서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그죠? 이 처음부터 살인한 자, 이 마귀의 손에 모든 사람이 붙잡혀 버렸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본문 읽으면서 아, 그, 이 문제가 나의 문제구나. 아, 나의 문제고 우리 가정의 문제고, 그죠? 이 세상의 문제구나. 그죠? 오늘 그죠? 어, 중요하게 예수님을 만남을 통해서 우리 인생의 이런 어, 귀신 들린 사람과 같은 이런 문제에서 영적 상태에서 완전히 해결되는 축복이 있기를 어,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첫 번째 대제는 문제의 이유와 해결책입니다. 문제의 이유와 해결책. 이 세상의 문제, 이 세상의 고통의 문제가 무슨 문제냐. 그래서 수천 수만 가지의 문제가 있지만 진짜 문제의 이유가 뭐냐. 그래야만 뭐를 발견하냐면 정확한 참된 해결책을 우리가 붙잡을 수 있는지를 저는 믿습니다. 그죠? 그래서 사단의 전략 열두 가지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그죠? 원죄, 원죄입니다. 근본 문제, 영적 문제라고도 하고 원죄라고도 말합니다. 그죠? 그래서 이 단어를 모르면 우리의 개인의 문제 해결할 수 없고 또 우리의 가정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근본 문제라는 단어, 영적 문제라는 단어를 모르면, 이 원죄라는 단어를 모르면 해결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원죄라는 것은 음, 뭐냐면요, 우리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로 이십팔 절을 놓친 영적 상태가 원죄입니다. 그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형상을 떼서, 그죠? 자기 형상을 따라서 우리를, 사람을 창조하셨다. 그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하나님의 모양대로 우리 인간을 만드셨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어떤 존재냐면 우리 하나님과 함께하는 존재로. 아멘입니까? 이게 우리 인간 하나님과 함께하고, 그래서 소요리문답 일답, 어, 일문일답, 그 제일문 일답은 뭐냐면, 인간의 제일되는 목적은 뭐냐면 뭐라 그러냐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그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 우리 인간이고 우리 인간의 존재 목적이고 우리 살아야 될 존재 목적인 줄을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죠? 우리를 통해서, 우리는 거울입니다. 이 하나님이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을 통해서 전 세계의 열방이, 그죠? 보도록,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보도록, 아멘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창조자가 되심을 보도록, 우리 하나님이 구원자이심을 보도록, 우리 하나님의 사랑과 또 능력과 창조와, 그죠? 사랑과 거룩을, 거룩 등의 하나님의 성품과 존재를 보도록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줄을 저는 믿습니다. 이것을 놓친 것이 뭐냐면 원죄라는 거죠. 그래서 창세기 삼 장은 놓쳐버리고 사단의 메시지는 뭡니까? 네가 뭐가 된다고 그랬습니까? 하나님처럼 된다. 이게 창세기 삼 장인 거죠. 하나님을 놓쳐버린, 놓쳐버린 거죠. 하나님을 놓쳐버리고 인간이 인생의 주인 되려고 하는 거, 인생의 신이 되려고 하는 거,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거, 그죠? 그게 우리 인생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내 생각대로, 그죠? 머리 아이큐 백오십도 안 되는데, 그죠? 그 머리를 가지고 막 내 생각대로, 내 어떤 경험대로, 내 어떤 배운 지식대로 살려고 하니까 영적 문제가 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처럼 되는 게 아니고, 그죠? 창세기 육 장에 누구에게 붙잡혀 버린 겁니까? 네피림에 붙잡혀 버렸다. 귀신에게 딱 공격을 당할 수밖에 없다. 그 나라는 그 통로를 타고, 그죠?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되는데 없으니까 빈 마음을 타고 사단이, 귀신이 어, 공격을 한다는 거죠. 집을 짓고 망대를 세우고, 그죠? 견고한 신을 세워가지고 결국에는 어떻게 되도록 만드냐면 창세기 십일 장 바벨탑처럼 무너지도록 그렇게 만드는 게 인생의 근본 문제라는 거죠. 아, 그래서 이 근본 문제 원죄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이것을 해결하려고 몸부림친 것이 뭐냐면 네피림입니다. 네피림. 몸부림친 게 네피림 문화죠. 그죠? 그게 사도행전 십삼 장 무속으로 나타났고요. 사도행전 십육 장 점술로 나타났고, 사도행전 십구 장 어, 우리 종교와 우상으로 그렇게 나타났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있는 문제, 지금 드러난 문제 있잖아요. 그죠? 잘 안 되는 문제 그거 있잖아요. 그거는 우리의 문제가 아니고 오랫동안, 그죠? 이 근본 문제, 원죄로부터 아담으로부터, 그죠? 우리 조상, 조상 우리 가문을 타고 우상을 타고 우리 가정을 타고 우리 자녀와 부모님을 타고 내려온 문제이기 때문에 해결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불신자 여섯 가지 상태 속에서 우리가 빠져 죽을 수밖에 없는, 그죠? 아, 이 가운데 우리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게, 아, 이건 불신자의 문제구나. 내가 빠져나왔구나. 아닙니다. 빠져나왔지만 여기에 그대로 우리가 각인되어 있고 뿌리 내리고 체질되어 있기 때문에 해결이 안 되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 인생의 진짜 문제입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은요, 그죠? 오늘 우리 귀신 들린 이 사람의 문제가 이렇게 왔다는 거죠.
어, 아담을 통해서 그죠? 하나님이 없어도 된다. 그죠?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서 했는데 귀신에게 사로잡히고 바벨탑처럼 무너지는 이 인생 속에서 가문을 타고 그죠? 국가와 어떤 그죠? 가문과 가정을 타고 우상이 나에게 전달된 문제. 그죠? 이렇게 왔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그죠? 우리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이 사단의 열두 가지 문제가 다른 사람들의 문제가 아니고 나의 문제구나. 아멘입니까? 인정 안 되시는군요. <laughs> 아, 나의 문제구나. 그래야만 치유가 됩니다. 그래야만 치유가 됩니다. 오랫동안 수천 년 동안 우리 가정과 가문을 통해서 내려온 문제구나. 지금 나에게 있는 문제가. 그래야만 뭐가 보이기 시작하냐면 로마서 십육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이 그제서야 이해되는 줄을 저는 믿습니다. 내 문제가 뭐 다른 문제, 사람 문제다 생각하고 자꾸 자녀 문제다 생각하고 아내 문제다 생각하고 뭐 정치 문제다 생각하니까 뭐가 답이 안 됩니까? 그리스도가 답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아, 정말로 나의 사단의 전략이 열두 가지가 나의 문제구나. 우리 가정에 지금도 일어나는 문제구나. 그래야만 로마서 십육 장 이십오 절. 아, 그래서 하나님이 그죠? 창조보다도 먼저 하나님이 하신 것이 우리 인간이 타락하기도 전부터 사단의 유혹을 받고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기 이전에 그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저주와 재앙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부터 하나님 해결하신 줄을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가 영세전 그 그리스도가 나의 그리스도가 되는 줄을 저는 믿습니다. 오늘 우리 새벽에도 우리 말씀 받았지만 그 영세전 그 그리스도가 나의 복음이 될 때, 그죠? 하나님 그때부터 역사하시기 시작한 줄 저는 믿습니다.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춰졌다가 이제 나타난 바 되어서 이 복음이 언제까지 있다고 했습니까? 세세 무궁토록 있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그래서 그리스도를 모르는 게 아니고 우리가 지금까지 뭐를 몰랐냐면 그리스도의 필요성에 대해서 우리가 몰랐다는 거죠. 그리스도의 필요성을 몰라요. 내가 왜 그리스도가 필요한지 그거를 놓쳐버리는 거죠. 그리스도의 필요성을 예수님은 알죠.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알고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 죽은 것도 아는데 그 그리스도가 나에게 필요하다는 사실을 놓쳐버린 거 진짜 문제다. 그래서 아, 이 귀신 들린 사람의 문제가 나의 문제구나. 지금 이 본문의 말씀이 그죠? 내 인생의 지금 영적 상태구나.
아, 깨달을 때 하나님의 은혜가 보이는 줄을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구나. 그래서 하나님이 나의 행위와는 관계없이, 내 의와는 관계없이, 내 노력과는 관계없이 영세전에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셨구나. 이게 믿어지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십구 장 그 삼십 절, 그죠? 이게 이제 이해가 되는 거죠. 아, 그래서 하나님, 예, 창조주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오실 수밖에 없고, 그래서 하나님이 어, 십자가에 그 하나님이 십자가에 죽지 않으면 내 인생의 문제가 해결 안 되는 만큼 심각한 문제에 내가 빠져 있구나. 그것이 오늘 보여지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죠? 그냥 아, 이천 년 전에 귀신 들린 사람의 어, 말씀으로 우리가 읽어버리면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 뭐 우리는 지식 공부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우리는 생명인, 복음은 생명인 줄 저는 믿습니다. 그죠? 그래서 아, 그렇구나. 이 문제가 나의 문제구나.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죽으심으로 다 뭐라고 했습니까? 아, 이루었다고 그러셨구나. 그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고린도 십이 장 십이 장 삼 절 말씀에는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성령이 아니고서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예수를 주라 시인할 수 없느니라. 그래서 우리가 열두 가지 사단의 전략에서 빠져나오는 그 길이 성삼위 하나님의 은혜인 줄 저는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아, 정말 우리는 성삼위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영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시고 선택하시고 이천 년 전에 창조주 하나님께서 육신으로 오신 그 예수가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그리스도의 일을 행하셨고, 그것을 나에게 적용시킨 것도 내가 잘나서 예수 믿은 것도 아니고, 어, 내가 뭐 더 똑똑해서 예수 믿어, 믿어진 것도 아니고, 불가항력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성삼위 하나님의 완벽하신 그 능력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은 줄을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의 중요한 이 영적, 오늘 본문의 그 귀신 들림과 같은 이 영적 상태가, 우리 가정의 이 영적 상태가 완전히 해결되어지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두 번째 대지는 우리 귀신 들린 사람을 우리 고치신 예수님. 아, 그죠? 누가복음 팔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 보니까요. 아, 그라사 광인 보니까요. 어떤 상태였냐면요. 오래 옷을 입지 아니하고, 그래서 옷을 다 벗었다.
벗어버리고, 어, 집에 거하지도 아니하고, 그죠? 그 상태를 이천 년 전에 그 상태를 한번 보십시오. 집에 거하지도 아니하고 무덤 속에서 우리 거하는 자라. 그죠? 우리 산기도 많이 하러 갔는데 청년 때 밤에 그것도 갔습니다. <laughs> 능력 받아보려고 얼마나 무섭던지 막 이게 뭐 머리가 쭈삣쭈삣 섭니다. 기도하다가도 막 믿음이 좋아서 쥐야 하는 게 아니고 무서워가지고 쥐야 이렇게 했던 <laughs> 기억이 나는데요. 이 사람은 무덤 속에 거했다 그렇게 했습니다. 그죠? 그하면서 우리 귀신이 가끔 그 사람을 붙잡음으로 그를 쇠사슬과 고랑에 매어, 그래서 쇠사슬과 고랑에 묶었다고 그랬습니다. 그 정도로, 그죠? 매었는데 고랑에 매어 지켰으되 그 맨 것을 뭐 했다고 그랬습니까? 끊어버릴 정도로, 그죠? 귀신, 귀신에게 붙잡혀버린 거죠. 그래서 귀신에게 모래 광야로 나갔더라. 귀신에 이끌려서. 그죠? 이게 우리 인생의 진짜 문제입니다. 그죠? 모든 사람들이 뭐 했다고 그랬습니까? 죄를 범하였습니다. 이 하나님의 영광이 이르지 못한다. 다른 분야에서 지금 이렇게 돼버렸다는 거죠. 우리는 막 이렇게 쇠고랑은 안 찼지만 영적 쇠고랑, 그죠? 영적 지금 쇠사슬에 묶여가지고 끊을 정도로, 그죠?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심히 좋았더라. 이게 우리 인간인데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견딜 수 없었어요. 그게 우리들이었는데 또 하나님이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을 부르신 것이 너로 말미암아 뭐라고 했습니까? 천하 만민이 복을 받도록 하겠다. 이게 우리인데 이 축복을 누리지 못하도록 이 귀신이 삼천 마리, 육천 마리의 군대 귀신이, 그죠? 우리의 영적 쇠사슬을 묶고 쇠고랑을 딱 차고 정말 우리를 묶고 있다는 거죠. 귀신이. 그죠? 그래서 이런 영적 상태가 완전히 해결되어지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런데 누구를 만나면 되냐면요, 예수님을 만나면, 그죠? 삼천 마리, 육천 마리 정도가 아니고, 그죠? 더 많은 귀신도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귀신대, 그죠? 예수님을 아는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하고 일, 일하고 붙어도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이 이기는 줄 저는 믿습니다. 예수 이름이 그만큼 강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누가복음 팔 장 이십팔 절에 삼십삼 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특별히 삼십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네 이름이 뭐라고 했습니까? 물었습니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아, 물으니까 군대라고 말했습니다. 군대라.
군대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원어상에는 보니까요, 헬라어 원어상에는 레기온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군대 귀신 이렇게 할 때 레기온은 로마 군대 있잖아요. 로마 군대의 여당, 여당 규모의 숫자를 보고 레기온을 씁니다. 그래서 여당 규모가 언제 몇 마리냐면 우리 아까 말했지만 삼천 마리, 어, 최소 삼천이고 가장 많을 때 한 육천 정도가 어, 레기온이라는 단어, 군대 귀신 들렸다, 많은 귀신이 들렸다고 하는데 삼천 마리에서 최소 삼천 마리에서 최대 육천 마리 이 귀신이 그 한 사람을 괴롭힌다 생각해 보십시오. 어, 괴롭힌다고 분명히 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어, 우리의 힘으로는 이 영적인 어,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줄을 어, 저는 어, 믿습니다. 누구를 만나면 됩니까? 누구 이름으로 됩니까? 오늘 군대 귀신 걸린 자가, 그죠? 예수님을 만나고 그토록 이 사단이 발악을 했던 것 같아요. 그거를 알고 우리 저번 주에 배웠듯이, 그죠? 그 광풍, 광풍이 불게 해가지고, 그죠? 예수님을 피곤하게 만들어가지고 주무시기도 만들고, 강풍이 불어가지고, 그죠? 물에 잠길 정도로 해가지고 위태할 정도로 예, 어, 자기를 죽이려고. 왜냐하면 예수님 오면 자기는 끝나는 것도 아니까. 그죠? 그게 문제를 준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죠? 그라사의 땅에 거하셔서 이 삼천 마리, 육천 마리 군대 귀신 들린 자를 어, 명하심에 쫓겨나고 온전하게 된 줄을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적 이 삼천 마리, 육천 마리, 그죠? 우리 육신적으로는 그렇게 안 됐지만 우리도 이런 영적 상태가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그죠? 하나님께 우리 어마어마한 축복을 누리지 못하도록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이 너무나 소중한 사람이고 이삼칠 오천 종족 살려야 되는데 이 축복을 방해하는 이 군대 귀신들이 이번 한 주간에 어, 떠나가는 축복이 있기를, 온전케 되어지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그래서 두 반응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첫째 반응은 우리 누가복음 팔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칠 절입니다. 군대 귀신들이 이제 어, 쫓겨나는 것을 보고, 그죠? 특별히 그냥 쫓겨나면 되는데 아까 그 귀신이 조금 빕니다. 간구합니다. 예수님, 예수님, 내 같으면 안 들어줄 텐데 왜 들어주신지 모르겠어요. 아, 예수님께서 제가 무저갱으로 지금 쫓지 마시고 아, 쫓지 말아 달라고 간구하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허락하시고 돼지떼에게로, 그죠? 다 들어가는 애들만은 돼지떼들, 돼지떼들이 호수에게, 호수로 달려들어가지고 몰살하는, 그죠? 한 삼천 마리 군대 귀신 되겠죠. 그죠? 최소 아, 돼지떼가 되겠죠. 그죠? 많으면 한 육천 마리 정도 되겠죠. 그죠? 그것을 보고 첫째 반응이 막 도망해가지고 그 치던 자리에 도망해가지고 아, 두려워해서 그 동네 사람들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예수님 좀 떠나가기를 간구했다. 그렇게 성경에는 삼십칠 절에 그렇게 말씀이 되어 있습니다. 그게 첫째 반응이었고요. 둘째 반응은 이제 귀신이 나간 사람 반응, 반응이 뭡니까? 예수님과 함께 있기를 구하였더라. 누가복음 팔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 말씀. 함께 있기를 원합니다. 좀 같이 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지금 또 군대 귀신들이 예수님 떠나가면 내한테 또 해코지를 할까 싶어서 두렵습니다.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습니까? 아니다. 절대 군대 귀신이 이제 너를 어, 어떻게 할 수 없고, 그죠? 오늘 니에게 일어났던 큰 일, 하나님의 큰 일을 뭐라고 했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집으로 돌아가 하나님이 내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말하라. 그렇게 말씀. 하나님이 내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말하라. 그렇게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죠? 아, 그래서 그 예수님, 예수님의 말씀대로 나가가지고 집에 간 게 아니고, 어, 특별히 뭐라고 그랬습니까? 집에 전파한 거 아니고 삼십구 절 말씀에는요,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온 성내에 전파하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런 일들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축복드립니다. 그죠? 이 귀신 들려가지고 온전해졌던 이 사람처럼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의 인생에, 나의 인생에 중요한 이 영적 문제가 치유되어지고, 그죠? 해결되어져서 하나님이 내게 행하신 큰 일을, 그죠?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가정에, 직장과 사업 현장에, 이 지역에 이삼칠 오천 종족에게 전달하는 증인으로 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죠? 아, 그래서 우리의 할 일은 뭡니까? 먼저 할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의 문제 있잖아요. 어, 사탄의 열두 가지 문제, 어, 나의 아, 문제를 바꾸기를 주님의 축복드립니다. 아멘입니까? <laughs> 대답 좀 해주이소. 은혜 받는지 안 받는지, 말씀을 듣고 있는지 <laughs> 아멘을 하나 모릅니다. 하나님은 아시는데 <laughs> 나의 이 사단의 열두 가지 문제를 바꾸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축복드립니다. 그죠? 아, 그래서 바꾸고요. 나 중심으로 가려고 하는 내 생각대로, 내 주장대로, 계산대로, 머리 안 좋은 나, 어떤 나의 어떤 경험대로 자꾸 올라가려고 하는, 내가 주인 되려고 하는, 내 인생의 주인처럼 막 마음대로 살려고 하는 그 이 사단의 열두 가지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어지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축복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사단의 열두 가지 문제 속에 있는 나 말고 이제 복음 속에 있는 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를 발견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드립니다. 그죠? 그래서 어, 칠망대 칠여정 칠이정표 속에 있는 나, 그죠? 성삼위 하나님과 보좌의 축복과 과거, 현재, 미래 모든 것을 하나님 축복 주시고, 그죠? 오력으로 권세로 십이 대표로 세 가지 뜰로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안에서 나를 보기를 주님의 축복드립니다. 그죠? 내 생각 내 주장대로 나라는 그것 때문에 지금 망하는데, 나라는 이 주장 때문에 계획 때문에 아, 실패하는데, 성삼위 하나님의 길을 따라서 열 가지 비밀을 가지고, 열 가지 발판을 가지고, 아홉 가지 흐름을 가지고, 다섯 가지 확신을 가지고, 평생에 다 육십두 가지를 가지고, 캠프 응답을 가지고, 그리고 완벽한 우리 약도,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 안디옥, 아시아에 일어났던, 마게도냐에 일어났던 로마 살리는 그 이정표를 가지고 그 안에서 있는 나를 찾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그래서 찾는 방법이 우리 삼집중입니다. 조금만 안압밤 하면 됩니다. 안압밤. 아침에 눈 떠서 힘을 얻고, 그죠? 우리 열두 가지 속에 있는 나 말고, 그죠? 하나님 안에 있는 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칠망대 칠여정, 칠여정 속에 있는 나를 계속 세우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낮에는 그죠? 우리 현장 살리는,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축복해 주시고, 아, 밤에는 그죠? 이런 일 저런 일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살다 보면 해결될 수 없는 이런 일 저런 일, 우리를 속이는 그 문제 속에 답을 얻는 깊은 기도 속에서 어, 나의 열두 가지 사단의 망대가 무너지고 이 하나님의 망대가 내 안에 세워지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드립니다. 그 힘 가지고 오늘 이런 사람들을 살릴 수 있는, 그죠? 이런 사람들이 답니다. 그죠? 어, 의인은 없나니 뭐라고 했습니까? 한 사람도 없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다. 그리고 이 문제는, 오늘 성경 이 문제는 전 세계 이삼, 삼천, 오천 종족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방인의 뜰을 세우고 그 중에 오늘 귀신 들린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치유할 수 있는 어, 우리 어, 기도의 뜰을 세우고, 아, 우리 렘넌트들이 지금 주, 초등학교 때부터 이런 정신병이 지금 더 심각하게 지고 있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이제 치유하고 서밋으로 키우는 아이들을 세, 뜰을 세우는 세 가지 뜰의 응답을 먼저 누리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예, 마칠라 했는데 마치라고 삐빅하네요. <laughs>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아, 이번 한 주간에 나의 열두 가지 사단의 망대가 완전히 무너지는 하나님의 망대가 세워져서 세 가지 뜰의 주역 응답을 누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좋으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아, 열두 가지 사단의 망대로 지금도 내 안에, 내 영혼 속에, 몸속에, 영혼 속에 하나님 집을 짓고 있는, 망대를 세우고 있는, 견고한 진을 세우고 있는 이 사단의 열두 가지 망대가 무너지게 도와주시고, 이제 칠칠칠 안에서 나의 망대를 세우는, 하나님의 망대를 세우는 한 주간 되어줄 수 있도록, 그래서 세 가지 뜰의 주요 경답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 예린교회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께서 두 손 들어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